안녕하세요. 전진하는 영어 젠글리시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영어 뉴스 한 컷 전진 독해, 그 다음에 동격의 접속사 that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영어 지문 있고요. 문제 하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하는 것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목 부분인데요. 제목 부분 한번 간단히 보고 넘어갈게요. UK issues, 영국이죠. 영국이 issue 발행하는데 발행할 것은 first ever red warning. 이제껏 처음, 사상 처음으로 red warning, 빨간 경보, 적색 경보를 발행하고 이 발행이 for 이 적색 경보가 위하는 것은 extreme heat, 극심한 열, 극심한 더위예요. 이 극심한 더위 때문에 적색 경보를 발령했다는 그런 뜻이고요. As 어떤 동등함을 내포하고 있다 그랬죠. As에는. 자, 그래서 동등하게, 자, 뒤에 보면은 Mercury climbs up, 주어 동사죠. 동등하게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은 mercury, 수은인데요. 수은주, 그러니까 온도계를 뜻해요. 온도계가 올라가서 위로 가는데 가서 to 도달하는 곳 41 degrees Celsius, 41도, 섭씨 41도까지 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색 경보를 발생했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이 부분 제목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뽑아봤거든요. 영국 기온 섭씨 41도까지 치솟는 폭염으로 사상 첫 적색 경보 발령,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자, 다 이제 본문 들어가 볼게요. 자, 본문 첫 문장입니다. The UK's first ever red warning. 영국의 사상 첫 적색 경보. 이 적색 경보가 for 적색 경보가 위하는 건 extreme heat, 극심한 더위, 극심한 더위로 인한 영국의 적색 경보. 이 적색 경보가, 자, 여기까지 주어 끝났고 그 다음에 주어부가 끝난 거죠. 왜 동사가 뒤에 나오잖아요. 이 적색 경보가 has been issued, 발령되었고요. 자, 이 발령은 for 또 위하는 거네요. 뭘 위하느냐? The heart, 심장? 갑자기 웬 심장일까요? 심장을 위한다. 그래서 영어는 이런 식으로 대뜸 툭 던집니다. 그리고 나서 던져놓고 뒤에서 그 내용을 부연 설명하는 거거든요. 심장, 뭔 심장인지 좀 생소할 수 있잖아요. Of 뒤에 보면은 of England. 영국의 심장부네요. 영국의 심장부를 위해서 발령이 됐다는 거. 영국 심장부에 발령이 됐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Throughout, 이런 발령이 throughout 쭉, 자, 쭉 내내 발령이 되었는데요. 그 뒤에 보니까 Monday and Tuesday, 월요일과 화요일 이 두 이틀간에 쭉 계속해서 발령이 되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This comes, 이것이 오는데, 자, 이거 this, 이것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앞부분 문장 전체를 말하는 거죠. 적색 경보를 발령했다는 그런 내용. 이 적색 경보가 오는데요. As 동등함을 내포하고 있는 as예요. 동등하게 일어나는 상황이 나오든지 아니면 뭐 동등한 어떤 자격, 그 정도로 예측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as 뒤에를 보면요. Temperatures up to, 기온이 올라가서 도달하는 to, 도달하는 곳은 about 41 degrees Celsius, 섭씨 약 45도까지 도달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41도의 기온이 baked 동사네요. 그러면 아까 as는 뭘까요? 이거는 접속사죠. 접속사로서 주어, 동사 이렇게 이어지는 거네요. 그럼 as는 이 앞부분에 딸려 있는 종속 접속사, 그와 함께 동시에 진행되는 상황을 as로서 풀어주는 건데요. 적색 경보가 발령된 배경을 설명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 41도라는 기온이 baked, 굽다, 뭐 음식을 굽다 할 때 이렇게 쓰는데요. 온도가 구웠는데 구운 대상 무엇을 구웠냐면 an area, 지역을, 어떤 지역을 구웠고요. 이 지역은 from 출발점이네요. 어디서 출발하나요? 런던. 런던에서 출발해서 all the way north. All the way 부사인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줄곧 쭉 가는 거예요. 런던에서 쭉 가서 북쪽으로 가죠. North to Manchester and York. 맨체스터와 요크까지. 자, from부터 요크까지 이게 자 area에 딸려 있는 거죠. 자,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area를 설명하려고 from부터 여기까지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런던부터 쭉 북쪽으로 올라가서 맨체스터와 요크까지 이르는 지역을 41도라는 높은 기온이 굽고 있다. 그러니까 뜨겁게 만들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And breaking the previous record. 그리고 깨트렸고 깨트린 것은 이전의 기록을 깨트렸고요. 이전의 기록은 of 뒤에 나오죠. 38.7 degrees, 38.7도라는 그 기록을 깨트렸고요. Set in 2019. 37.8도는 set. 자, 이건 과거 분사로 쓰여 있는 겁니다. degrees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세워졌고 in 2019년도에 세워진 기록이에요. 이거를 이번에 깨트린 거죠. 41도까지 올라가면서. 문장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this comes 아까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에요. as가 접속사로서 뒷 문장을, 자, 요 뒤에 있는 전체 문장, 요 문장이 여기에 이제 종속돼서 접속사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This comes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 뒤에 종속 접속사가 붙어 있는, 종속 접속사는 이거는 부사절이죠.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 부사절은 문장 성분으로서 역할을 하진 않아요.
다만 부연 설명만 할 뿐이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이에요. 이렇게 긴 문장이 결국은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인 거죠. 그리고 and, 등위 접속사 and가 나왔습니다. 어디 부분과 대등하게 연결된 것일까요? 등위 접속사니까. 자, ing가 나왔네요. Ing가 나와서 대등하게 연결될 것이 보니까 없어요. 앞부분과 대등하게 연결되는 부분이 없어요. 이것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저 and가 사실은 없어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콤마 찍고 breaking the previous record 해서 앞 문장을 부연 설명하는 거죠. 자, breaking의 그러면 주체는 뭘까요? 이전의 기록을 깨뜨렸어요. 뭐가 깨뜨렸습니까? 자, temperature, 요 temperature 41도까지 올라간 이 기온이 이전 기록을 깨뜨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자, 앞문장의 as 종속절에서 시작하는 이 주어, 앞문장에서 주어로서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주어가 자, 이 뒤에 문장까지 자, 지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콤마 찍고 뒤에 나오는 이 breaking은 분사 구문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사실 분사 구문에서 and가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요. 여기서는 and를 접속사를 넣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 문장에서는 and를 접속사 and를 생략하지 않고 넣어 놓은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문장은 그러면은 and로 제대로 연결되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어가 아까 temperatures, the temperatures broke the previous. 그 41도는 기온이 이전 기록을 깨뜨렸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and라는 등위 접속사를 이용해서 대등한 구조를 이루고 그 다음에 주어 뭐 또 다시 끌고 와서 다시 쓰고 이렇게 단조롭게 반복되는 구조를 쓰기보다는 좀 더 간결하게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거 지우고 주어 앞에 쓰잖아요. 반복되니까 지우고 요 broke만 쓰자는 거죠. 그래서 요 뒤에 부분 가지고 앞문장을 살짝 부연하는 정도의 맛을 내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자, 분사구문으로 breaking ing를 붙여서 자, 뒤에다가 살짝 얹으면서 앞부분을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41도까지 올라간 기온이 영국 지역들을 달구고 있는데 이는 이전 기록을 깨뜨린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을 보면 주어 동사로 된 일형식 문장이다. 자, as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느냐. 자, 이 전체 다입니다. 이 끝까지 다 as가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자, as 종속절 내부를 보면요. The temperatures up to about 41 degrees Celsius. 이게 주어잖아요. 그 다음에 baked, 구웠다 동사, 그 다음에 지역을 부었죠. 목적어. 이렇게 된 문장이에요. 그리고 and 뒤에 이 부분은 뭔가요? 이 부분은 분사구문 부사구잖아요. 문장 성분은 아니에요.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이고요. The government urged people. 자, 그 정부, 영국 정부겠죠. 촉구했고 사람들한테, 자, 국민들한테 촉구했어요. 이 사람들이 to work, 일하라고 촉구했어요. 이 일을 할 출발점 from home. 집에서 일하래요. 직장 가지 말고 집에서 일하라고 촉구했고. 자, 여기서 콤마 찍고 while이 나왔죠. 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가운데, 뭐뭐 하는 한편, 뭐뭐 하는 반면, 뭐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요. 자, while은 앞문장에서 일어난 상황과 함께 그와 함께 일어난 또 하나의 상황인 거예요. 그게 어떤 대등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서로 뭐 동시에 그냥 일어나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자, 내용을 한번 봐볼게요. Many schools and doctors' offices. 병원이죠. 병원들이 shut their doors. 문을 닫았어요. 자, 그러니까 정부는 재택근무를 하라고 사람들에게 요청했고, while 그러는 가운데 많은 학교들과 병원들이 문을 닫았다. 자, 각각의 상황을 그냥 while을 통해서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서 두 문장 간의 어떤 연관성은 있는 거죠. 다음 문장입니다. Rail services, 철도 서비스가 were limited, 제한되었고요. 이 제한된 것은 위에 걸쳐 있습니다. 걸쳐 있는 것은 자, 두려움, 두려움 위에서 철도 서비스가 제한되었다는 거죠. 어떤 두려움 때문에 철도 서비스가 제한되었다. 그런 내용이고요. That이 나왔네요. That. 자, that은 뭘까요? 뒤에 보니까 tracks would buckle. The tracks 하면은 철로죠. 철로가 buckle, 휘어질 거라는 두려움. 자, 그러면은 that은 뭐 관계대명사일까요? fears를 받아서 fears를 부연 설명하고 있는 관계대명사일까요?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that이 관계대명사가 되기 위해서는 that이 이 뒷 문장에서 하나의 문장 성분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that을 제외한 이 뒷 문장에서 that이 어딘가에선 들어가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tracks 주어, 철로가 휘어질 거다. 자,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모자람이 없는 문장이에요. 지금 봤을 때 딱히 buckle이 여기서 목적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상태는 아닌 거죠. 목적어가 빠졌다고 가정하고 이 that을 한번 여기다 넣어 보세요. that이 fears잖아요. fears를 여기다 넣어보세요. fears를 여기다가 buckle 뒤에 넣어 보세요. 자, 관계 대명사인 that을 that이 관계 대명사라면 이 뒤에 한번 넣어 보세요. 자, 여기 주어 동사 다 있으니까 buckle 뒤에 목적어라고 가정하고 that을 넣으면 말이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The track, 그 철도가 휘어질 것인데 두려움을 뭐 어떻게 휘어지게 할 겁니까? 전혀 문맥상으로 말이 안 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자, that은 이 뒤에 이 문장 있잖아요. 이 문장이 주어와 동사로 구성되어 있는 일형식 문장으로서 완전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을 묶었어요. That으로. 그러니까 이게 접속사예요. 묶는 거는 접속사죠. 이렇게 이 that이 자, 이 fears와 같은 거예요. 이 접속사 that 절이 이 fears와 같다. 그러니까 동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hat절은 Fears와 동격으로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That 이하라는 두려움, 철로가 휘어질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철도 서비스가 제한이 되었다. 이런 내용이 되거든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해석할 때는 이 뒤에서 앞으로 갈 것이 아니고요. 두려움이 있는데 그 두려움은 철도가 휘어질 거라는 두려움이야. 부연 설명하듯이 내용을 파악하면 좋습니다. And 그리고 자, 등위 접속사 and 나왔습니다. 그리고 flight at 비행기들이 at 어떤 지점에 있네요. 어떤 지점인지. Britain's largest air base 영국의 최대 공군기지에 있는 비행기들이에요. 이 비행기들도 were halted 중단되었어요. 중지되었어요. 운행을 중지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자, and는 등위 접속사로서 and 앞과 and 뒤 이 두 개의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해 주는 겁니다. 앞부분에 온전한 문장 들어갈 수 있고 뒷부분에 온전한 문장 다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양쪽에다가 양팔에다 놓고 대등한 구조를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있었죠? 문제 한번 봐볼게요. 자, 아까 여기 that은 fears와 that 이하의 문장, 요 철로가 휘어질 거라는 두려움, 요게 두 개가 같은 거죠. 동격이죠. that이 동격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A horse, 명사네요. 뒤에 that이 나왔네요. 명사 뒤에 that. That can run faster. 벌써 주어가 빠져 있잖아요. 뒤에. 주어가 빠졌으니까 that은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격. 말을 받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말을 받아서 뒤에서 설명합니다. 어떤 말인지. 그 말은 can run faster than a lion. 사자보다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that은 말을 받아서 뒤에서 주어로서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 2번 I know that you are a nice guy. 나는 알아. 네가 좋은 녀석이라는 걸 알아. 주어 동사잖아요. 주어고 동사고 그 다음에 that 이하의 주어 동사 보어 that 뒤에도 빠짐없이 완전한 문장이에요. That은 자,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을 that이 묶는 거죠. 하나의 덩어리화. 그래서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접속사로서 역할을 하는 거고요. 다음 3번 The fact that 자, that 뒤에 볼게요. You make much more money than me. 자, 너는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 주어, 동사, 많은 돈을 벌어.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에 뭐 모자람 없어요. 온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면 that은 이 뒷부분을 묶고 있어요. 또 한 덩어리로서 묶고 있다는 거죠. 묶었는데 앞에 보니까 명사가 나오네요. 묶어서 앞에처럼 동사가 나오면 동사의 목적어 형태로 취할 수가 있는 건데 앞에 명사가 나오는 거죠. 앞에 명사가 나오면 뒤에 보통 that이 관계대명사로서 작용을 하는데 여기서는 명사인데도 관계대명사로 작용하려니까 뒷부분에 또 빠진 게 없어요. 또 온전해요. 그래서 이것은 the fact와 that이 동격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fact, 그 사실, 네가 돈을 나보다 많이 번다는 그 사실, 이런 식으로 두 개는 같은 거. that절 이하와 the fact가 같은 동격을 나타내고 있다. 자, 그 다음 4번 That is the desk which Jang used. 네, 저것은 책상이야. 손가락으로 책상을 가리키면서 저것은 책상이야. 그것은 that은 가리키는 거, 지시대명사죠. 책상을 가리키는데 그 책상은 또 which가 나오네요. which Jang used. 자, 쟁이 사용하는 책상인데요. 여기 관계대명사거든요. desk를 명사 뒤에서 desk 받는 관계대명사고요. 뒤에 보니까 뭐 빠져있죠? 뒤에 목적어 빠져있잖아요. 이 뒷문장에서 which는 use 뒤에 쓰일 수 있는 목적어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which는 관계대명사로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여기서 사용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그러면 답은 뭘까요? 동격을 의미하고 있는 that, 동격을 의미하고 있는 that, 요 3번이죠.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 빠르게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국의 사상 첫 번째 적색경보가, 이 적색경보는 극심한 더위에 적용될 적색경보인데 이 적색경보가 발령이 되었고요. 영국의 심장부에 발령이 되었는데요. 이 적색경보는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쭉 발령이 되었고요. 적색경보, 이 적색경보는 오는데 그 오는 배경은 기온이 41도까지 올라가서 이 41도가 어떤 지역을 달구었는데요. 그 지역들은 영국에서 시작해서 북쪽으로 쭉 올라가서 맨체스터 요크까지 이르는 지역, 이 지역을 달궜어요. 그리고 자, 깨트렸어요. 이전 기록을 깨트렸고 38.7도라는 2019년도에 세워진 이전 기록을 깨트렸어요. 정부는 촉구했고 사람들에게 일을 집에서 하라고 촉구했어요. 그러는 가운데 많은 학교와 병원들이 문을 닫았어요. 철도 서비스가 제한이 되었고요. 두려움 때문에 제한이 되었는데요. 그 두려움은 철로가 휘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었어요. 그리고 이 비행기들은 영국의 최대 공군기지에 있는 비행기들인데 이 비행기들이 운행이 중단되었어요. 자, 이렇게 전체 문장 또 살펴봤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